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자, 축구 승무패 지난 회차가 19회차가 2월 되면서 1등도 물론 안 나왔고 2등이 한 명이 나왔을 정도로 상당히 이변이 많았던 회차였습니다. 축구 승무패는 <clears throat> 잘 아시겠지만서도 정상적인 경기력을 넘어서는 어떤 예측이 있어야만 1등이 가능합니다. ABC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고 강팀이 반드시 약팀을 이긴다는 보장이 없고 또 약팀이라고 해도 반드시 강팀한테 지지 않는 경기력을 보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별도의 감각적인 요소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도 우리가 승무패에 도전하는 건 매경기 맞추기만 하면, 당첨권에 들기만 하면 수억대 고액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 베팅마스터 채널은 현재 8경기를 선 공유해드리고 완전 조합을 보실 회원분들은 베팅마스터 멤버십에서 완전 조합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먼저 8경기를 선공해드리겠습니다. 1경기는 스페인 라리가 현재 마요르카와 알라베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마카오 핸디가 0.25 경기, 즉 알라베스 입장에서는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도 50%의 배당값을 환급받는 근소한 약간 얇은 핸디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마요르카는 너무나 경기력이 좋지 않고 특히 공격이 전혀 되질 않고 그리고 수비에서도 실수를 연발하면서 직전 경기에서도 엘체 원정에서 3대 0의 셧아웃 패배를 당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것은 점유율에서도 직전 48대 52로 밀리면서 슈팅은 13개, 13대 6으로 슈팅은 남발하면서 결국 최종 스코어는 0대 3의 셧아웃 패배를 당하는 상당히 경기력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원정 <clears throat> 알라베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중위권 라요를 상대로 1대 0의 승리를 가져왔고, 물론 점유율에서는 38대 62로 일방적으로 밀리면서 슈팅 수에 있어서도 11개 대 11대 25로 슈팅 수에서도 밀렸지만 그래도 결정적인 한 방을 성공시킴으로써 홈에서 1승을 추가할 수 있었습니다. 양 팀의 상대 전적은 2승 0무 1패로 마요르카가 앞서고 있지만 홈에서 0.25의 마이너스 핸디를 받는다는 것은 상당히 이 경기가 혼전이고 마요르카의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홈 무패, 마요르카의 승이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이 경기 레알 베티스와 엘체의 경기입니다. 현재 순위는 레알 베티스가 5위, 엘체가 13위를 랭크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단통으로 홈승을 추천드리고 평균 득점은 홈이 2.3골, 그리고 평균 실점은 0.6골, 1점대 미만의 수치가 나타내듯이 상당히 타이트한, 탄탄한 수비를 갖추고 있는 레알 베티스입니다. 상대 전적도 2승 1무 0패, 상대 전적도 앞서고 있고, 그 다음에 엘체는 현재 중하위권 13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평균 득점이 0.6골, 그 다음에 평균 실점이 2.33골입니다. 평균 실점이 2점대 이상은 이건 매 경기 멀티골을 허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비가 상당히 부실한 팀으로서 레알 베티스가 one side한 경기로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 3경기 역시 스페인 라리가 비아레알과 중상위권, 그 다음에 발렌시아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마카오 핸디 1점을 잡아주는 경기, 즉 비아레알은 한 골차 이상으로 이겨야만 승리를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발렌시아 입장에서는 한 골차로 지더라도 적투로 처리되면서 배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비교적 큰 핸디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양 팀의 경기는 기록에서 기록만 가지고 따질 수가 없듯이 평균 득점은 1.3골, 평균 실점 1.0골, 매 경기 한 골 정도는 비아레알도 실점을 허용하고 있고, 상대 전적으로 봤을 땐 4승 1무 6패로 홈팀이 약간 밀리고 있습니다. 자, 발렌시아도 평균 득점이 1.0골이다 평균 실점은 0.6골. 수비로 봐서는 발렌시아가 더 탄탄하고 공격으로 봐서는 비아레알이 좀 앞서고 있습니다. 즉 창가 방패 대결로서 이 경기는 마카오 핸디는 1점이라는 큰 핸디를 받고 있지만 비아레알이 발렌시아를 일방적으로 두드리기 어려운 경기로서 홈 승무까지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4번 경기 라리가의 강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그라나다의 경기입니다. 1.5골을 잡아주는 경기고 두 골차 이상의 승리를 해야만 핸디캡을 가져갈 수 있는 매우 큰 핸디로 볼 수 있고, 먼저 받을 애틀레티코의 마드리드의 평균 득점은 2.2골, 그렇죠. 상당히 매경기 멀티골 두 골차 이상의 승부를 많이 내는 팀으로서 평균 실점은 1.0골. 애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사실 상당히 수비가 좋은 팀인데 최근에 실점률이 약간 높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원정 그라나다는 16위 하위권에서 평균 득점은 1.0골, 그 다음에 평균 실점은 2.2골, 매경기 두 골차 이상의 멀티 실점을 하는 팀으로서 이 경기 이변을 허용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홈승을 추천합니다. 자, 다음은 리그앙에서 지롤랭 보르도와 AS 생테티엔의 경기입니다. 19위와 17위의 대결, 핸디는 무핸디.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양팀이 프랑스 리그의 특성상 홈발이 상당히 작용을 하므로 현재 무핸디, 개인적으로 무승부를 보고 있고, 평균 득점은 홈팀이 0.7골, 그리고 평균 실점은 2.1골. 홈팀의 경우는 매경기 한 골 넣기가 힘들고 질적에는 두 골차, 그러니까 멀티 실점을 많이 한 것으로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생태는 역시 평균 득점에서 1.6골, 그 다음에 평균 실점에서 1.56골. 평균 득점과 평균 실점이 다 앞서고 있지만 문제는 양 팀의 상대 전적이 4승 1무 4패로 상당히 호악지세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오즈들의 핸디값이 무핸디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어느 팀이 이겨도 상관없이 백중세. 그러므로 이 경기는 비록 홈팀이 0.7골이라는 화력에서는 좀 딸리지만 그래도 무승부를 단통으로 과감한 무승부가 필요한 경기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6경기 FC 로리앙 현재 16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그리고 FC 메스는 22, 그 다음에 마카오 핸디 0.51, 그러니까 0.75의 핸디값입니다. 그러니까 즉 메스 입장에서는 한 골차 지더라도 배당값을 다 가져갈 수 있는, 환급받을 수 있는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홈팀의 평균 득점은 1.7골에다가 평균 실점은 1.9골. 역시 홈팀도 약간의 실점률이 상당히 높은 팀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원정은 평균 득점이 0.6골, 평균 실점 1.9골. 원정팀의 득점력이 상당히 저조하므로 문제는 홈팀이 최근에 순위가 약간 높지만 1승 1무 3패, 3패로서 상대 전적에서 밀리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 개인적으로 홈승을 추천드리고 혹시 마킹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승패까지 양방으로 나눠가는 것도 좋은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 번 더 조정을 하겠습니다. 승패까지 나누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단통승이 좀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핸디캡으로 봐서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인데 상대 전적이 조금 너무 나쁘기 때문에 승패로 나누겠습니다. 자, 7경기 AS 모나코와 OGC 니스의 경기입니다. 중상위권의 경기로서 이 경기 0.5골, 그러니까 AS 모나코가 한 골 차로 이겨야 되고, 그 다음에 OJ 니스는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는 100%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비교적 큰 핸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홈팀의 평균 득점은 1.7골이고 평균 실점은 1.0골, 1.0골 정도면 매우 이제 기본 좀 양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상대 전적 5승 0무 2패로 앞서고 있으며, 그 다음에 원정 니스는 평균 득점이 0.7골과 평균 실점이 1.0골, 니스의 화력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고민 없이 홈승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홈승 단통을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프랑스 역시 중하위권에서 스타드 랭스, 그 다음에 원정 닐은 현재 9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핸디가 0.25, 0.05, 0.25, 그러니까 닐이 이기기만 하면 이 현재 배당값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 경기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경기는 역으로 고배당을 노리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홈팀이 평균 득점 0.9골, 평균 실점 0.9골, 그러니까 실점이나 득점이 똑같은 수치인데 이 정도면 특히 수비면에서는 안정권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정 릴 같은 경우는 평득이 1.1골, 평균 실점이 0.4골입니다. 이 경기는 양팀이 지루한 공방 끝에, 왜냐하면 두 팀 다 모두 평균 실점이 1점 아래이기 때문에 상당히 수비가 탄탄한 중하위권 아니면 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과감하게 홈의 승무, 고배당 승무를 투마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완전 조합을 보실 분들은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좋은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이번 회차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